이름을 두 개 가지고 있는 매니저죠. 미국명으로 재키, 한국명으로 고민정입니다. 미국에서 뉴저지에서 커플 매니저 활동을 하다가 한국에 와서 이제 활동을 하는 정말 성실하고 착한 매니저이죠. 너무 착하다는 쪽에 보증수표를 합니다. 너무 착해서 탈이죠. 자, 그 고민정 매니저가 오늘 서울에 거주하는 73년생, 날씬하고 밝은 성격에 인상이 좋은 회사원 재혼 여성을 추천했습니다. 편안하고 온순한 성격에 건강하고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는 남성을 만나기를 원하는, 재혼 만남은 자녀를 양육하는 분들이 좀 불리한 부분이 있나요? 그러나 이런 분들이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해서 좋은 배우자가 될 수 있죠. 두 아들을 정말 잘 키웠습니다. 이제 본인의 행복을 찾아 만남을 시작한 재혼 여성이기도 합니다. 자, 이 여성은 73년생이고요. 경상권의 전문대를 졸업한 여성입니다. 현재 회사 다니고 있고요. 일남이녀 중에 첫째지만 뭐 73년생 여성이니까 형제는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키는 164cm의 종교가 없습니다. 날씬한 체형에 인상이 밝다고 합니다. 성격이 좋습니다. 73년생이고요. 경상권에서 태어나 대학을 졸업했고요. 서울로 취업을 한 후에 지금까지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가정에서 자랐고 부모님과 동생들은 지금도 고향에서 살고 있습니다. 성실하고 긍정적이면서 책임감이 강하고 센스까지 겸비한 여성인데요. 무엇보다도 인상이 좋다고 합니다. 늘 헬스와 요가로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어가지고요. 신체 나이를 검사하면 10년이 젊게 나올 정도로 건강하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골프에 입문해가지고요. 재미를 붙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취미는 여행과 맛집 탐방인데요. 자녀는 아들 둘 다 장성해서 지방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둘 다 순하고 바르게 잘 자라줘서 지금 엄마의 든든한 지원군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성실하게 일만 하면서 누구를 만날 여유가 없었는데요. 이제 마음 따뜻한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자, 이런 남성이죠. 편안하고 온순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신체가 건강하고 4살 정도 나이 차이가 났으면 좋겠다. 자기 관리가 잘 된 남성이었으면 좋겠고요. 또 그렇다면 자기 관리가 잘 된 남성이라면 나이 차이가 나도 만나보겠다고 합니다. 직장인인 경우는 퇴직 후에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는 그 나이에 맞는, 당연한 얘기겠죠. 자, 인상이 좋고 날씬하고 성격이 밝은 이 멋진 여성과 만남을 원하는 남성분은 저희 고민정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